도로 꽤 넓네. 산 쪽으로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, 아, 계곡 물소리 좋다. 확실히 올라오니 전망이, 야, 요만큼 올라왔는데 다르구나.
전망이 엄청 좋네요.
응. 벚나무 잘 키우셨네. 나무들로 담벼락이 요쪽도 그렇고, 옆집하고 경계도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하셨구나. 잘 갖고 노셨네.
예쁘죠?
이것도 단풍나무도 수형을 잘 가꾸셨어.
아.
여기 물소리가 딱 들리는데.
네, 물소리 들려요.
좀 정갈하신 선생님이다. 옆에, 계곡이 좋네. 아, 계곡.
시원하죠?
아우. 아, 이거, 집도 예쁘게 지으셨네.
네. 안녕. 두 마리네.
긴장하지 마라, 얘들아.
어디 가니? 안녕. 면적이 100m예요? 엄청 깊게 파셨네.
100m. 아, 집을 잘 만드셨네. 이쪽 공간도 이렇게 다 만드시고, 이쪽에 2층 올라가는 계단이 따로 있고,
예.
여기 설계도 나름 신경을 좀 쓰셔서 하신 게 보이는구나. 여기도 처음부터 그냥 딱 놓을 자리를 만드셨네. 난로를, 주무를.
네, 난로 좋네.
아, 이쪽 전망도, 여기가 안방인데, 안방 공간은 붙박이장을 다 해놓으셨고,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. 서난간으로 앉아있는 지금.
화장실입니까?
화장실. 여기는 화장, 어? 아. 그리고 여기가, 그럼 여기 다용도실 바깥으로 바로 나가서 정자까지 갈 수 있는 또 공간이 따로 돼 있고.
네. 잘 해놓으셨네.
이쪽이 2층입니다. 아, 2층도 그냥 방이네.
네, 손님 오시면 주시는 방이래요.
아, 게스트룸처럼 여기 또 2층을 따로 쓸 수 있고, 1층에 그러니까 방 하나, 2층에 이거는 방이라고 봐야겠다.
네.
다락이 아니고. 아, 이거 앞에 아, 픽스창을 이래 놓으니까 전망이 정말 좋네.
예쁘죠?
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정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집은 단장면에 위치한 집입니다. 그러니까 밀양댐 여기가 바로 밑에 있는 동네인데, 밀양댐 뭐 하시면 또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 동네, 펜션 많은 동네, 그 바로 근처입니다. 그러니까 일단 계곡이 좋습니다. 여기도. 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골이 깊어서 항상 꾸준하게 물 수량이 좀 있는 그런 동네인데, 그 중에서도 여기가 1세대 전원주택 정도 되는 데라 위치가 상당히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. 일단 땅이 166평이고, 166평, 이게 근데 등기상은 35평인데 주인분도 20평이라고 하고, 막상 내가 봐도 한 20평 정도 돼 보이는데 왜 등기는 35평 돼 있지? 일단 그걸 한번 제가 알아보겠습니다. 2011년도에 준공된 이제 ALC 블럭이라고 하는, 벽돌주하고는 좀 다른 ALC 블럭이라는 또 그 블럭이 있습니다. 그걸로 지어진 집입니다. 요새는 ALC 블럭으로 많이 짓는 추세긴 또 합니다. 옆에 계곡과 뭐 이런 걸 다 물고 있고, 도로도 나쁘지 않은 뭐 그런 주택, 일단 뭐 전원주택으로 갖출 거는 다 갖추고 있는 뭐 그런 데고, 뭐 물론 한 11년 정도 됐으니까 수리할 거는 조금 보입니다. 뭐 조금 수리 큰 돈 드는 거는 자잘한 수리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조경하고 다 돼 있으니까. 문제는 이제 가격이죠. 조경, 이 안에 수리 싹 새로 한다 해도 가격이 안 비쌉니다. 가격이 2억 2천까지 설정되어 있습니다. 이거 2억 2천
힘들었어요.
짜리 다른 거에 비해 보시면 이 정말 위치나 이런 게 나쁘지 않을 거니까 저희는 아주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왠지 이상한데 <laughs> 하는데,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, 정소장이었습니다. 뭐 언제 어색하노?
뭐, 다 하지 않았나?
응.